안녕하세요. 행정연구원 윤영근입니다. 오늘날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지방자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는 선진민주주의 국가들에서는 예외 없이 실시되고 있으며 사회주의 국가나 심지어 정치적으로 독재 국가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인류의 역사에서 특정 지역에서 공동체가 자체적으로 규칙을 만들고 공동체의 질서와 문화를 유지해온 사례는 많이 있으며 이런 활동들이 지방자치의 시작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자치는 역사적으로 근대 이후 정립된 정치체제의 형태와 상관없이 많은 나라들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시간에 설명하려는 지방자치는 선진 민주주의 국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날 서구 민주주의 국가들의 지방자치는 역사적으로 인류 공동체에서 흔히 발견되는 지방자치 활동과는 분명히 다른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지방자치의 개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서구 민주주의 국가에서 지방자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정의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방자치의 정의는 연구자에 따라 다양하게 제시되고 있지만 여기서는 유럽평의회의 유럽지방자치헌장과 국제지방정부연합의 세계지방자치선언에서 제시하는 지방자치 요소를 중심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지방자치는 지방정부를 전제로 합니다. 그리고 이 지방정부는 당연히 주민의 이익을 위해 운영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역사적으로 나타나는 봉건 영주나 부족장 등의 지배체제는 현대적인 의미의 지방자치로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방정부는 자기 책임의 원칙 하에 권리와 의무를 갖습니다. 지방정부는 보통 평등, 직접, 비밀투표에 따라 민주적 절차를 거쳐 구성되어야 하며 반드시 주민대표기구인 의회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주민들이 지방정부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통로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지방정부가 있어도 주민들이 지방정부 운영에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 있지 않다면 민주주의 관점에서 완전한 지방자치로 볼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은 지방정부는 독립된 정치체제가 아니며 한 국가를 구성하는 통치체제의 일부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지방자치는 국가의 특성이나 역사적인 맥락, 국가와 지방정부 간 관계에 따라 좌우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처럼 건국 초기부터 강한 연방제적 통치를 운영해온 국가에서는 개별 주정부의 독립성이 매우 높고 주정부 내의 지방정부 역시 높은 수준의 자치 권한을 갖습니다.
이와 달리 프랑스처럼 근대 중앙집권 국가의 전통을 갖고 있는 나라의 경우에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까지는 지방정부의 권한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아시아 국가에서도 일본은 산업화 이전부터 봉건체제가 발달하고 지방마다 성주가 해당 지역을 다스리는 형태였으나 이 차 세계대전 패망 전까지는 매우 강력한 중앙집권체제를 운영하였고, 현재 일본의 지방자치제도는 이 차 대전 이후 미국의 영향이 크게 작용하였습니다. 한국 역시 천구백사십오 년 식민지 해방 이후 지방자치를 실시하고자 하였으나 한국전쟁과 이후 군사 독재 등으로 실시하지 못하였고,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민주정부가 수립된 이후 비로소 지방자치제도가 도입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지방자치의 특성과 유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제도는 중앙집권체제와 달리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 대등한 관계를 전제로 하고 있으며 전국의 획일적인 정책 수행이 아닌 지역에 맞는 다양성을 추구합니다. 당연히 정책을 평가하는 가치 기준 역시 지역 주민의 선호를 우선하게 되고 정책 형성 과정도 하위 상달 형태를 이상적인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나 실제 전 세계 각지의 지방자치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앞에서도 설명한 것처럼 국가마다 역사적인 맥락과 특성이 다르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 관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크게 보아 각국의 지방자치도는 세 가지 유형으로 나타납니다. 첫째, 관리적 형태입니다. 이것은 국가적으로 합의된 목표 달성을 위해 의사결정권의 일부를 조건부로 지방정부에 위임한 것입니다. 앞에서 지방자치는 사회주의 국가나 정치적으로 독재 국가에서도 나-, 나타난다고 했는데 그런 경우가 바로 이러한 유형에 해당합니다. 관리적 형태의 지방자치는 국가적 통일성을 달성하는 데 유리하지만 지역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인해 지방자치의 책임성이 낮은 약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대의적 형태입니다. 이 유형은 보편적인 선거권에 기초해 선출된 지방정부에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찾아볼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지방자치 유형입니다. 이 유형에서 운영 방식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 의원 내각제처럼 의회에서 전적으로 책임을 지는 형태와 의회와 별개로 지방정부의 수장을 주민이 직접 선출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어떤 방식을 따르든 지방정부의 권한이 미치는 일정 지역에 대해 명확한 책임을 부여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으나 재정 부족 등의 문제로 인해 충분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실질적인 지방정부의 책임성이 약화되는 한계도 있습니다. 마지막 유형은 지역 공동체 형태입니다. 이것은 지방정부보다 지역 주민의 권한과 역할을 강조하는 자치를 의미합니다.
지역의 문제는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이 가장 체감하고 있고 문제의 해결책 역시 지역 주민들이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참여를 통해 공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 가장 강조되는 지방자치는 바로 이러한 형태입니다. 다만 지역 공동체 내에 참여의 기회가 모두에게 동등한 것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지역 정책 실패에 대한 책임성 문제, 그리고 소수의 침묵 등은 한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방자치의 긍정적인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처럼 지방자치는 장점과 약점이 동시에 있고 그 운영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자치가 긍정적으로 인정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논거는 민주성입니다. 지방자치가 민주적 정치체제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일찍이 토크빌은 자신의 저서 미국의 민주주의에서 평등이 중요한 사회적 가치로 등장하면서 중앙집권이 강화되고 이것이 시민의 자유를 위협할 수 있음을 지적하였습니다. 그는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는 방안으로 중앙정부 또는 국가와 개인 사이에 공적 권위를 갖는 중간기관이 필요하다고 보았는데, 미국의 사례를 통해 지방정부가 바로 이 중간기관으로서의 중요한 기능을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였습니다. 토크빌의 이러한 인식은 민주주의 이론가들의 시각과도 일치합니다. 대표적으로 밀은 지방자치가 시민들에게 정부에 참여하고 정치적 훈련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민주주의를 향상시킨다고 보았으며, 권력은 집중되지 않고 분산시키는 것이 옳다는 생각은 지방자치가 갖는 민주주의 교육의 효과를 강조한 것입니다. 지방자치의 또 다른 논거로는 지방자치가 정치행정체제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지방자치로 인해 지방정부는 지역의 문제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고 지역적인 문제 해결에 더 신속하게 나서기 때문에 지역사회의 문제 해결에 중앙정부보다 더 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또 지방자치를 통해 지역주민의 행정에 관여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고 지방정부에 대한 민주적 통제와 행정의 대응성을 높이게 되어 지방정부가 행정 문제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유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주민 참여를 통해 행정서비스 생산에 주민이 직접 참여하거나 공동생산 형태를 이루는 경우에는 지방정부의 재정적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방자치가 지방정부 간 경쟁을 유도하여 행정체제의 효율성 확보에 기여한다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이른바 티보우의 발로 하는 투표 가설이 그것입니다. 주민과 기업은 더 나은 환경을 찾아 이동하는 경향이 있으며 지방정부들은 재정 확보를 위해 이들을 유인하는 경쟁을 펼치게 되고 이를 통해 지방정부의 효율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티보우 가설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지만 지방정부 간 경쟁으로 인해 많은 개혁적인 조치들이 나오고 이것이 정치행정체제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는 사실을 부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회혁신의 관점에서 지방자치의 유용성입니다. 이십 세기 후반에 접어들면서 선진국 대부분이 재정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지방정부 역시 재원 부족으로 인해 지역의 문제를 전적으로 책임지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정부가 미처 대응하지 못해 정부의 문제 해결 능력 범위 바깥에 놓이게 되는 사각지대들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공공문제 해결의 가장 중요한 주체는 정부지만 정부가 사각지대에 두고 있거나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에 대해 보완적인 접근 방안으로 사회혁신의 개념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사회혁신은 정부의 문제 해결 기능을 대체하는 의미는 아닌 것이며 정부의 문제 해결 능력이 확장되는 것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종래의 정부 영역이 다 미치지 못한 사각지대에 놓인 문제들을 사회 부분의 힘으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고, 해결된 사각지대 영역만큼 정부의 문제 해결 범위가 더 확대되는 것입니다. 재정 부족으로 인해 정부 영역이 다 미치지 못하는 사각지대란 결국은 지역사회 곳곳에 존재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지역의 사회혁신 활동을 지원하는 데에는 중앙집권 체제보다 분권적인 지방자치제도가 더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입니다. 지방자치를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최적의 방안은 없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지방자치 실제 운영은 각 국가의 역사적인 맥락, 국가의 특성 등에 따라 크게 차이가 납니다. 어떤 나라에서 성공적인 지방자치 운영 방식이 다른 나라에서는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적인 절차, 책임성, 주민의 이익, 참여 등의 기본 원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지방자치는 지역의 정치 권력자가 마음대로 하도록 허용하는 제도가 아닙니다. 지방자치의 기본 원칙을 지키면서 동시에 각 나라에 적합한 자치 방식을 찾아야 하는 길고도 어려운 과정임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